장사 잘하는 방법 컨설팅도 해드릴 겸, 그래야 민원 늘 것도 신고도 덜하고 제가 경험해봤단 말이에요. 안녕하세요. <laughs> 생각을 실현한 남자 창업오빠 강호동입니다. 여러분, 예! 후후! 김천 구미랑께요. 오메 좋은 그 제 전 영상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방에서 소액으로 건물주 되는 방법들을 많이 노하우를 풀었잖아요. 오늘은 정말 잘 나가는 제가 또 너무 좋아하는 연예인 한 분과 특별한 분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 자영업자분 또 우리 예비 창업자분들에게 실제로 도움이 많이 되시는 영상입니다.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자, 그러면 그곳으로 곧 떠나볼까요? 예! 예! 왜 이렇게 창피하냐? <laughs> 여러분들 깜짝 놀라셨죠? 드디어 도착을 했는데요. 처음에 말씀드린 지방에서도 소액으로 건물주 될 수 있다라는, 제 아직 영상 못 보신 분들이 많으니까 짜자잔! 이 건물입니다. 땅값 4억 3천과 시공비 8억으로 12억 3천 들었거든요.
네네.
이거를 2억 4천에 끝냈습니다. 그 노하우는
다른 영상에서.
야, 맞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기대해 주셔도 좋고요.
네.
오늘은 장사 잘하는 방법 컨설팅도 해드릴 겸 특별한 사연이 있어요.
오.
두 분의 오늘 주인공이 있다 했잖아요. 한 분은 연예인이고 한 분은 이 안에 사장님입니다.
맞아요. 맞아요. 오.
이따 사연을 들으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꼭 잘 되게 해드려야 된다는 책임감이 있습니다. 저는 이런 분이라면 하와이라도 바로 날아갑니다.
오.
도와야지, 챙겨야지. 근데 그 멋진 연예인이라는 분이 아직도 안 오고 있어.
아.
빨리 와야 되는데. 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어디였어?
안녕하세요.
어디였어?
안녕하세요. 네.
아하! 네, 이분입니다.
네.
드디어.
아, 그럼 실망해도 되나요?
네.
아니, 자꾸 연예인 그런 키워드를 쓰지 마세요.
네. <laughs>
이제 요즘에 조회수도 많이 나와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보는데 댓글에 욕이 많이 나올 것 같아요.
네. 아니요.
네.
아, 이쪽 우리 자영업 사장님의 소상공인의 희망이고 연예인이세요. 아무튼 오늘 대표님 만나서 즐거운데 또 우리가 왜 모였죠?
네. 되게 결정하기 힘든 걸 우리가 결정을 했고, 그리고 또 긴 과정을 함께 하기로 한 사연이 있잖아요.
그쵸, 그쵸. 아하.
그분을 만나기로 오늘 한 날이라서 이렇게 또 왔습니다.
<laughs> 네네. 네네. 막중한 책임감을 가지고 꼭 이분 잘 되게 해드려야 되거든요.
네.
저 결연한 의지를 가지고.
그쵸. 뭐 저희가 아무리 노력한다고 해도 사실 그 한계는 있어요.
안 돼, 한겨.
장사하시는 분이 중요하긴 한데 그래도 그마저도 우리가 바꿀 수 있는, 잘할 수 있도록 한번 한계는 없다.
아니야. 그래요. 그래요. 좋다. 좋다. 한계는 없다. 불가능 없다.
화이팅!
가시죠. 화이팅!
해! 해! 해!
예!
화이팅! 해!
와!
해!
가시죠.
네. 들어가시죠.
와, 시원하다.
네.
예! 드디어 맞았어, 왔어, 왔어.
오, 분위기 너무 좋다. 오, 축하드립니다, 사장님. <laughs>
와, 진짜 힙하다.
네.
여기로 오셨어요.
축하했어, 축하했어, 축하했어. 예! 아, 너무 힘드셨죠?
네, 덕분에 근데 또 진짜 준비 잘했어요.
그러니까요.
대표님 덕분에.
우리가 창업을 해봐서 이 마음을 알죠.
그쵸.
그럼 제가 진짜 너무 궁금해서 얘기 제대로 듣고 싶은데 저희 마이크 정식으로 달고 한번 얘기 들어보는 거 어떨까요?
아, 예, 빨리. 네네. 그 아름다운 목소리랑 같이 들어가야 되니까 좀 부탁 좀 드릴게요.
그쵸? 네, 그럼 잠시만 제가 마이크 채워드릴게요. 잠시만요.
잠은 좀 잤어요?
일단 준비한 게 많으니까 계속 고민하면서 틈틈이 잘 잤어요.
아니, 둘이 얼굴이 좋아.
<laughs>
여기 되게 궁금할 것 같아요. 지방 이런 곳에서 야, 이렇게 힙한 place 장소가 나오다니. 앞치마 한번 보여주세요. 이름이 라카라카?
라카라카요? 저희는 멕시코 음식점이고요.
아, 멕시코 요리였구나.
네, 대신에 이제 향신료를 조금 더 빼고 한국인의 입맛에 맞도록 저희가 많이 개량을 했어요.
아직 우리 여기 시청자분들은 잘 모르시겠지만 여기까지 오시게 된 이야기 잠깐 해주세요.
음,
일단 저희는 원래 제조업을 운영을 했었는데 운영비는 훨씬 많이 들고 마진은 엄청 낮더라고요.
맞아요.
둘째 애기 밑으로 들어가는 돈이 많은데 그거를 감당이 안 되더라고요.
음,
맞아.
빚을 계속 지게 돼서 신랑이랑 저랑 이제 생각하면서 이대로는 안 된다. 정말 특단의 조치를 내려야 된다 하고 있는데 강 대표님께서 강연을 한다고 이제 제가 얘기를 들은 거예요.
음,
그래서 제가 그때 정말 절박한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진짜 열심히 열심히 강연을 들었죠.
음,
아, 저분은 어떻게 저런 마인드를 갖게 됐을까 진짜 궁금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제 제가 질문했더니 이거는 이렇게 딱 듣고는 내가 답을 해줄 수 없다.
음,
남아라.
음.
그렇게 돼서 이제 저희 인연이 시작됐죠.
맞아요. 기억납니다, 진짜.
제가 봤을 때 살라고 온 거예요, 살라고.
어, 음, 음,
맞아요.
그때 너무 힘든 시기였고 애기도 그때도 모르시는 얘기 좀 해도 돼요?
음,
둘째가 이제 희귀난치 질환, 지금 7살이요.
몇 살이에요?
음, 음,
태어날 때부터 유전자 결손으로 인해서 생기는 병이에요.
음,
그것 때문에 둘이 포기하지 않고 여기까지 온 거예요.
네, 네,
음,
그 애기 하나 보고.
맞아요. 진짜 맞아요.
음,
우리 엄마도 그랬거든. 나 때문에 포기하지 않고.
처음에 이제 대표님께 딱 저희한테 제의를 하셨을 때 저희는 뭐 안 할 이유가 없었어요.
음.
저희한테는 진짜 금줄이고 동아줄이었어요. 네.
정신 똑바로 우리 차려갖고 대박 내자고요.
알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더 잘 될 수 있을지 조언을 이야기해드려야 되니까 권 대표님 얘기 많이 해주세요.
네.
좋은 얘기. 여기.
네, 네. 사실 조금 아쉬운 부분이 조금씩 보이긴 하거든요. 그런데 이게 천천히 이제 바뀌어가면 되는 거니까 뭐 사장님께서도 들어보시고 아, 요거는 진짜 좀 공감도 되고 계획이 있었다라는 게 있으면 좀 말씀해 주시고 대표님도 아이디어를 좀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래요.
우선은 이거는 이제 건물 자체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저희가 이제 공사할 때부터 사실 썬팅이 된 유리를, 이 로이 유리를 좀 사용을 하다 보니까 외부에서 봤을 때 시인성이 많이 떨어져요.
그니까.
밖에서 봤을 때 안이 이제 보이질 않기 때문에 이게 들어오기가 좀 접근성이 너무 높죠.
안 보여, 안 보여. 그니까.
장벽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두 가지 정도 방법을 좀 제안을 드리고 싶은데, 여기에 들여다보라고 스티커를 바르는 거예요.
아,
사람들한테. 왜냐하면 이렇게 보면은 안에 잘 보이거든요.
재밌다.
그리고
재밌다.
네.
굉장히 분위기가 있어 보여요. 근데 그냥 지나가는 사람은 사람만 반사가 되니까 그냥 지나가고 말거든요. 근데 여기다가 들여다보세요. 라카라카는 뭐 이런 공간입니다. 안에 보시면 깜짝 놀라실걸요?
네.
약간 이런 어떤 카피로 우리가 여러 가지 카피는 이제 아이디어를 좀 내셔가지고 사람이 이렇게 들여다보는 그런 스티커로 좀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우리가 VMD라고 하죠.
어, 어, 네, 네, 네. 음,
Visual merchandiser.
네.
요 바깥에다가 잔디라든지 아니면 약간 멕시코스러운 것들을 이제 바로 퇴근할 때는 걷고 오픈했을 때는 깔 수 있는 것들을 조금 했으면 좋겠어요.
아, 네. 아, 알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런 거 선인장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이거 진짜예요?
진짜예요.
진짜입니다, 이거는.
오, 나 이거 가짜인 줄 알았어.
아파요.
<laughs>
여기 이제 포토존이 전체적으로 외부에 좀 약하니까 여기 의자 같은 것도 좀 화려한 걸로 앉아서 사진 찍을 수 있게끔.
네.
그리고 하나 더 좀 추가를 하자면 외부에 스피커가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크게 틀진 않더라도 주택가다 보니까 작은 음악으로 해서 약간 멕시코스러운
네.
맞아.
그런 풍의 음악을 계속 틀어놓으면은 훨씬 더 좋을 것 같고, 그런 음악이 안 나오더라도 멕시코 말이 나오는 거 있죠.
네. 아, 네.
멕시코 언어가 나오는 그런 거를 활용을 해도 확실히 멕시코스러운 분위기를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여기 주택가니까는 주위에 민원 들어오니까 미리 음식도 제공하고 좀 많이 덕을 쌓으셔야 돼요, 평소에.
네. 네.
안 그러면 신고한단 말이에요.
제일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다 이거 제가 경험해봤단 말이에요. 그래야 민원 늘 것도 신고도 덜하고 이 집 이제 사람들 바글바글 해줄 텐데 시기 질투한단 말이에요.
아,
그러니까 미리미리 덕을 쌓아놓으셔야 돼요. 나중에 해놓으려 하지 마시고.
알겠습니다. 네.
사실 여기는 한글로도 적어주셔야 돼요. 라카라카를 읽을 수 있는 사람도 많이 없을 거고, 망자의 날이라는 뜻이잖아요, 그죠?
아, 맞습니다.
그런 걸 이해하시는 분들이 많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한글로라도 무언가 조금 표현을 하면 지나다니는 사람들한테 조금
아, 네.
너무 좋은 아이디어. 집중력이 떨어지니까.
네.
여기에 보시면 그 외부 메뉴판도 해놓으셨는데, 사실 요거는 비용이 많이 들어가진 않아서 되게 활용하기 좋은 건데, 최근에는 이제 디지털 액자나 LED 패널이 있어요.
네. 아, 네. 네.
멀리서도 엄청 발광 효과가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우리는 크게 사진을 하나 하셔가지고
맞아요.
아,
하시면 조금 더 이제 시인성도 좋아지고
네.
근데 너무 좋은 게 우리 사장님이 또 제 말 잘 들으셔갖고 이미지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 너무 잘 찍으셨어요.
좀 말씀드리고 싶네요. 맞아요. 맞아요.
실제로 포토그래퍼가 찍었죠.
네.
그러니까 우리 장사 사장님이 무조건 돈만 아끼려 하는데 소탐대실 하시는 거거든요.
두 분 유튜브 보고 많이 적용했어요.
잘하셨어요.
<laughs>
안에 들어가서 또 우리가 챙겨야 될 거 있는지 한번 들어가서 볼까요?
네, 들어오세요.
예. 오, 대박. 봐보세요. 후후. 여러분 이거 진짜게 가짜게요? 요즘에 이렇게 조화가 이렇게 잘 돼 있어요.
네. 이 조형물 되게 잘하신 것 같아요.
그죠? 그니까요. 봐봐, 와.
이거 멋있는데요?
네, 대표 여기 앉아서 사진 찍으셔도 돼요.
아, 진짜요?
네.
아, 포토존이구나.
제가 찍어드릴게요.
아허.
아, 이런 식으로 좋네요.
친구야, 사진 같이 한번 찍자.
네.
자, 여기에 살짝 포토존 이렇게 살짝 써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알겠습니다.
네, 혹시 모를 수도 있으니까. 그리고 보시면 오, 그래서 라든지 마진율이 그게 60% 정도 돼요.
스마트 플레이스도 시청 구매하셔야 되고,
그거 여기 이제 우리 자영업자 사장님도 다 꼭 해보시고요. 아, 역시 물이 좋네요, 여기가. 금리단길 나 살고 싶다.
이게 계속 지속되면 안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럼요.
네.
맞습니다.